아, 아이고. 어, 여기가 윤식당 촬영지인데 지금은 영업을 안 하는 것 같고,
폐업한 건지 뭐 휴가를 간 건지 모르겠어.
음,
안내하는 아예.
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. 이런 주택가 사이에 그냥 떡하니 있네요. 아쉽구만. 수영하러 가자. 테네리페 자연풀 한번 가보겠습니다.
천칠백 년도에 화산이 이 섬이 폭발하면서 만들어진 거래.
어, 어, 어. 와, 안 무서워?
나, 나 위에서 한번 다시 뛰어들어준대. <laughs> 어.
아, 진짜로?
What's your name? Uh, Jenny? What's your name? Rose. Rose? And I take my noodles. Okay. I'm, I get tired.
<laughs>
Oh, wait, I should not have said that.
아, 좋다. 아, 나 여긴 아쿠아 슈즈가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아.
근데 여기 맨발로 왔을 때 생각보다 괜찮아.
우와, 와, 와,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와. 재밌는데 너무 무서워요. 확실한 건 전 세계에 이런 수영장 없다는 거.
응. <laughs> 괜찮아? 와. <laughs> 할만해? 어. 오, 온다 온다. <laughs> 재밌어? 오! 파도 온다! 파도 와! 천연 파도풀입니다. 이쁘긴 이쁘다. 이게 안개가 아니라 구름이라는 거지.
진짜.
춥다 이제. 우와, 이 돌이네. 돌이 신기하지 않아? 이게 담길지 모르겠다. 구름바다입니다.
우리가 구름 위에 있는 거잖아, 지금.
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이는 게 구름바다입니다. 구름이 눈앞에 바다처럼 깔려 있어요. 태어나서 처음 보는 그런 광경입니다.
해발 이천 미터를 넘어서 나 먹먹해요.
차 타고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. 추워 이제 공기가.
여기 사람 사는 데야, 설마?
음, 엄청 높은 산이거든.
제가 오늘 온 곳은 엘테이데라는 봉우리고요. 어, 주말이라서 지금 케이블카 운영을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원래는 어, 삼천이백 미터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저희는 이천사백 미터에 있는 엘테이데 산에 올라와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너무 장관인 게 보여드릴게요. 말이 필요 없어요. 진짜 영화 속 한 장면에 들어온 것처럼 화성에 간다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. 미쳤습니다 진짜. 여기가 이천 미터 넘는 거지?
이천사백이었던 것 같은데?
이천사백?
음, 아까 마지막으로 볼게. 그러니까 뭔가 생물이 자라도 다 애들이 생기가 없어.
음. 저기까지만 가볼까?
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와.
이야, 여기 잘 왔다.
여기 그냥 좋다.
와.
뭐야?
이건 근데 영상에서 느낄 수 없, 없을 것 같아. 직접 보지 않는 이상에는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그런 장면인데. 테네리페에서 가장 오래되었다는 나무를 찾아왔습니다. 이름은 드라곤지 아이쿠든지 <laughs>
몇 년 됐어?
몰라, 알아봐야 돼. <laughs> 이건가?
이거 같아.
이건가 봐. 어, 이건가? 아닌데? <laughs> 근데
이것도 아니야. 이거 뭐, 뭐야 이거. 나무가 다 이뻐.
어,
이건가?
어 저거다.
아, 저거, 아, 이쁘다.
아, 저거다 저거다.
브로콜리 같아.
그러게. 이거네. 드라고 밀레나리오라는 나무에 도착했습니다. 나무 진짜 브로콜리같이 생겼다. 아, 무료 입장이네요, 다행히. 와, 근데 나무 진짜 희한하게 생겼다. 뭐 저런 나무가 다 있지?
드라고 밀레나리오는 천년의 세월이 지났다는 뜻이랑 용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그런 전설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고요. 요 정자에 오시면은 어, 위에서 전체적인 모습을 볼 수 있네요. 비 때문에. 음, 이쁜 브로콜리. <laughs>